네, 네이처셀입니다. 일단 뭐 강보합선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지금은 여러분 그 수급과 이슈, 네, 이게 이제 맞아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부분을 이제 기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소한 우리가 다음 주 초반 정도까지는 흐름 자체가 탄력을 보일 가능성이 이제 높은데요. 자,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강보합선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수급과 재료 좀 살펴보고요. 자세한 그 수급적인 부분을 다시 한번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 부분에서는 대박주를 하나 말씀을 드리니까요. 참고하셔서 큰 수익 얻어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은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 꼭 들어오세요. 네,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요, 지금 뭐 역시 수급부터 점검을 하는데, 외인들 뭐 한 5만 주 정도 매도를 좀 했지만 뭐 그다지 그렇게 크게 우리가 부담은 갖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공매는 29,000주, 공매 수량이 위협적이질 않아요. 대차가 늘어나는 거 없고 오히려 감소하고 있습니다. 빨간 선. 그리고 잔고 역시 우리가 보면 201만 8,633주로 확실하게 감소했죠. 그러니까 일단 전반적인 공매 상황이 나쁘지 않다는 거죠. 그만큼 감소했으니까. 뭐 숏커버링이 들어왔든 아니면 신규 공매가 적든 간에 여하튼 순보유 잔고는 그걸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 모습이 좋죠. 뭐 대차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오히려 감소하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요즘 그 21선 궤적 뭐 이런 부분들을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여러분 그 21선이라는 건 20일 이동 평균, 20일간의 주가 평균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오늘 말고 내일 기준으로 볼 때는 내일이 이제 1일이 되겠죠. 역산을 해보면 이게 여기가 2일이죠. 여기가 3일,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무슨 얘기냐면은요. 자, 이제 내일 기준으로 보면은요. 이 주가 수준, 이 주가가 빠져나가고 그리고 내일의 주가가 가산이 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20일로 나눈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높은 주가가 플러스 되니까 이 전체적인 20일 이동평균선이 좀 올라가겠죠. 그죠? 예, 그렇게 되는 겁니다. 낮은 주가가 빠지고 높은 주가가 올라가게 되니까 이 분자가 커지게 되는 거죠. 수치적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자 보니까 이제 이렇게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확실하게 이 21선 라인이 이제 이렇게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언제까지? 요 날짜까지. 그죠? 금, 토, 일, 이제 영업일수 아닌 날은 빼야죠. 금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수요일에 20일 이동평균선이 더 위로 올라오겠죠. 그죠? 그러니까 금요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이 21선이 횡보하는 게 아니라 오른쪽으로 좀 올라온단 말이에요. 주가가 뭐 갑자기 급락하지 않는 이상은. 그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좋아요. 그리고 다음 주 화요일에 이제 9월 16일에 기업 설명회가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기업 설명회 건하고 이 수급 흐름하고 일치가 되잖아요. 네, 일치가 됩니다, 여러분. 네, 그래서 이 부분을 현재 기대를 하는 겁니다. 수요일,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주가 흐름 자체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흐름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이제 갑자기 악재가 나오거나 뭐 수급이 안 좋아져서 갑자기 주가가 어떤 날 크게 급락했다. 그러면은 뭐 물론 이 제가 말씀드린 예상은 맞진 않죠. 그러나 우리가 대개 주가가 막 요 정도 범위 내에 있다고 할 때 21선은 이제 오른쪽 위로 올라가면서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되게 차트상으로 이제 21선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 것은 이런 리듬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고 차트상으로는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뭐 물론 차트가 이게 뭐 항상 맞는 게 절대 아니죠. 하지만 그래도 지금은 재료가 소강 상태인 때는 수급을 봐야 되고 차트를 봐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1단계적으로는 다음 주 한 수요일까지는 주가가 이렇게 속도를 딱 낼 가능성이 존재하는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사실 흔들렸지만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것은 기업 설명이 있잖아요, 여러분. 9월 16일 11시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뭐가 나오겠어요? FDA 임상건과 관련돼서 그 미국 지금 어떤 절차로 되고 있다는 걸 설명을 해줄 거고, 스템셀 캠퍼스 건에 대한 이야기 나올 거고, 뭐 작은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나올 수 있을 거고요. 주가가 그 주가의 불쏘시개가 될 만한 재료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노리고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죠? 네, 그렇게 좀 보시고요. 급조된 재료나 또 새로운 판단, 네, 이런 것들은 항상 대기하고 있어야죠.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네, 이 부분들은 네이처셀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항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 문자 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네이처셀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갑니다. 네, 문자 많이 주시고요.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네, 좋은 매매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대박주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시고 꿈꿔 오고 계신 대박주, 네, 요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섹터는 역시 성장성이 있는 IT 쪽입니다. 네, 전기전자 쪽이고요. 가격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 쉽죠? 7,000원 내지 13,000원대. 네, 그 정도입니다. 시총도 좀 가벼워요. 네, 2,000억에서 한 5,000억 수준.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투자 기간은 이게 재료가 한 2, 3개월 정도 있다가 나올 정도 재료입니다. 그래서 미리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투자 기간은 한 1 내지 3개월 정도 보시는 게 좋겠고요. 네. 요거 먼저 그러면 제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요게 주봉 차트입니다. 한번 시세를 분출했죠. 네, 근데 이거는 시동이에요. 시동. 시동을 걸었고 살짝 흔들고 여기서 다시 이제 치고 나가는 그런 패턴을 보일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처음에 뜰 때는 잘 못 잡는 거예요. 눌러서 누르는 눌림목 조정에서 찬스가 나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확인 과정이 필요한 거예요. 그죠? 하지만 눌렸을 때 이때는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수 있는 아주 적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월봉을 보면은, 네, 월봉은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예전에 요 가격선을 완전히 뚫어내는 월봉이 나왔어요. 네. 대박의 조건이 되는 거죠. 슬쩍 눌림목 한 번 정도 주는, 네, 그런 정도 타임이니까 시기적으로 아주 적절하다. 네, 이렇게 봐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자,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분? 네, 외인 기관 메이저 상황은 먼저 우리가 수급부터 보는 거예요. 수급이 동반이 돼 있지 않으면 재료가 좋아도 소용이 없어요. 수급부터 보는 겁니다. 자, 외인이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 기관도 사다가 약간 눌림목 정도죠. 네, 개인은 지금 현재 뭐 주도가 아니고요. 이랬다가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고 나갈 겁니다. 아, 왜냐하면은 2, 3개월 후 이슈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예. 그래서 타이밍이 아주 좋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네. 가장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요걸 한번 보세요.
우리가 실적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어요. 그 이슈건 때문에 내년에 매출이 금년에 더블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영업이익은 금년에 10배 정도 수준이 됩니다. 이거는요, 여러분 FN 가이드 이런 데서도 충분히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FN 가이드 가셔서 보시면 2026년, 지금 25년이잖아요. 26년도에 내년 영업이익이 금년도 영업이익의 10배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을 갖고 있어요. 자, 한 배, 두 배도 아니고 10배예요. 그죠? 네, 이게 그 아까 말씀드린 그 확실한 이슈 때문에 그 영향을 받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단하다는 거죠. 증권사 보고서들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두어 개 정도 최근에 나와 있는데 이 A증권사 심층 보고서에도 그 매출액 영업이익을 확인해 줬어요. 예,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B증권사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가 일단 뒷받침이 돼 있기 때문에 자, 영업이익이 금년에 10배라고 한다면 더블 가격 목표, 지금 가격선부터 더블 가격 목표는 따놓은 당상이죠. 근데 여러분 이게 이슈가 뭐가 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기존의 그 제품권을 가지고는 승부를 할 수 없고 그런 정도의 실적과 그런 정도의 주가 움직임이 나타날 수 없어요. 깜짝 신제품을 조만간 출시하는 건에 대한 재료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2 내지 3개월 정도, 그 정도 보고 있다. 이 이슈는 네, 그렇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신개념 핵심 제품의 주변 부품주가 아니라 핵심 부품주라는 사실입니다. 이 부품 없이는 제품이 가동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유일무이한 강점이 있기 때문에 괜찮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시장 개화는 금년 하반기가 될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기준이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근데 이 까다로운 글로벌 기준을 충족하는 유일무이한 업체가 바로 이거예요. 이 기업입니다. 중국에 하나 있고요. 한국에 유일무이하게 하나 있어요. 근데 중국 제품은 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보수적으로 봐서 시장 점유율을 한 50%만 본다 하더라도 아까 이런 영업이익이 나올 수 있다는 건입니다. 네, 그리고 자본 총계가 자본의 10배예요. 재무적인 부분 걱정할 거 없고 실적은 뭐 두말하면 숨가쁜 거죠. 예, 그래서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하셔야 되고 제가 매수부터 매도 그리고 중간 AS 이거 계속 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돼요. 네, 대박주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AS 해드리고 매수 타임, 중간 AS 그리고 매도까지 예, 확실하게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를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